여름에 해먹기 좋은 음식 세 가지 소개합니다. 선정 방법은 음식하기가 간편해야 돼요. 음식하다 더워서 짜증나면 안 되거든요. 평상시에 즐겨 먹는 음식이어야겠지요. 조금은 특별한 레시피가 들어있어요. 자, 음식 세 가지 소개합니다. 물 없이 끓이는 짜글이 된장찌개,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해먹을 수 있는 폭신폭신 계란찜, 수박 껍질을 이용한 아삭한 겉절이 김치입니다. 벌써 기대가 되시죠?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요즘 날씨가 정말 덥죠. 나이 들수록 이 더위가 진짜 몸을 녹이는 느낌이에요. 예전 같지 않다, 입맛 없다, 자꾸 눕고 싶다. 이거 다 몸이 에스오에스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름철에 꼭 챙겨 먹으면 좋은 음식들, 거기다 간단하게 해먹는 비법, 더 맛있게 먹는 꿀팁까지 싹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 이건 당장 해 먹어야겠는데? 싶으실 거예요. 그 첫 번째 요리는 바로 물 없이 끓이는 된장찌개입니다. 보통 된장찌개 하면 육수나 물을 푹 넣고 끓이는데 이 방법은 물을 아예 넣지 않고 재료에서 나오는 수분만으로 끓여서 국물이 훨씬 진하고 깔끔해져요. 여름철에도 부담 없이 시원하고 개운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재료 소개부터 할게요. 애호박, 감자, 두부, 양파, 청양고추, 된장, 다시마 한 조각, 마늘 약간, 그리고 멸치 대신 다시마 육수를 써요. 멸치 육수를 따로 내면 잡내가 날 수 있는데 다시마 육수는 깔끔하고 부드러운 감칠맛을 내줘서 여름에 더 잘 어울려요. 조리법은 정말 쉽습니다. 먼저 애호박은 반달 모양으로, 감자는 두툼한 반달 썰기, 두부는 깍둑 썰기, 양파는 채 썰기, 청양고추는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마늘은 다져도 되고 통으로 썰어 넣어도 돼요. 취향대로요. 다시마 한 조각은 찬물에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담가서 우려내고 멸치는 생략해주세요. 이게 바로 국물의 기본 베이스가 됩니다. 뚝배기에 된장을 먼저 풀고 그 위에 야채를 고루 올립니다. 그리고 다시마 우린 물을 아주 조금만 부어주세요. 이때 물을 너무 많이 부으면 안 돼요. 재료에서 충분한 수분이 나오니까요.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천천히 끓이면 재료에서 수분이 나오면서 국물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와요. 이 과정에서 재료 맛이 서로 잘 어우러져서 깊고 진한 맛이 납니다. 중간에 마늘 넣는 것도 잊지 말고요. 청양고추는 마지막에 넣어 약간 매콤함을 살려주세요. 취향에 따라 다진 파를 넣어도 좋아요. 꿀팁! 된장찌개는 끓이고 난 뒤 오 분 정도 뜸을 들여주면 맛이 더 진해져요. 또 된장의 짠맛이 강할 수 있으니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말고 간을 보면서 조금씩 추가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 된장찌개를 밥에 푹 말아 먹는 걸 정말 좋아해요.
여기에 잘 익은 깍두기 한 조각 곁들이면 금상첨화죠. 이 조합은 여름철 입맛 없을 때도 숟가락이 절로 가게 만든답니다. 건강 포인트도 잠깐. 애호박과 감자는 수분이 많고 비타민, 미네랄도 풍부해 몸의 열을 식혀주고 소화를 돕습니다. 두부는 단백질 공급원으로 노년 건강에 꼭 필요하죠. 된장은 발효식품이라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비법으로 된장찌개를 끓여보시고 여름철 건강도 챙기고 맛도 즐기시길 바랍니다.
더울 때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요리 그 두 번째. 요즘 날씨 보셨죠? 더워도 너무 더워서 부엌에서 오래 서 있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전자레인지 계란찜으로 초간단, 초스피드 건강밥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그냥 계란찜 아니에요. 제가 알려드리는 건 전자레인지로 하는 실패 없이 부드럽고 촉촉한 계란찜입니다. 아, 근데 계란찜 하다 보면 한 번쯤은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이고, 계란찜 하려고 했더니 속은 안 익고 겉은 딱딱해져서 완전 달걀 후라이 됐네. 또는 전자레인지 돌렸는데 폭발해서 난리 났어. 이런 얘기요. 오늘은 그런 사고 안 나게 꼭 성공하는 꿀팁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요리하면서 웃음도 챙기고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하는 반전 비법까지 팍팍 넣을 테니까 기대하세요. 재료부터 볼까요? 계란 세 개, 멸치 육수 혹은 그냥 물 백오십 밀리리터, 소금 약간, 다진 파 조금, 다진 당근 조금, 그리고 선택 재료 맛살 혹은 다진 새우 조금. 멸치 육수 없으면 걱정 말고 그냥 물 써도 괜찮아요. 그냥 물만 넣으면 맛이 좀 심심할 수 있으니까 멸치 육수 있으면 꼭 써보세요. 계란 깨뜨리고 볼에 넣어 풀어줍니다. 여기서 한 가지 웃긴 이야기, 저도 처음에 계란 깨다가 껍질까지 같이 넣은 적 있는데요. 그때 이 계란찜은 껍질 맛 계란찜인가? 하면서 혼자 웃었어요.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껍질은 꼭 빼야 합니다. 멸치 육수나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소금도 약간 넣어 간을 맞춰요. 여기서 팁 하나. 소금 너무 많이 넣으면 짤 수 있으니까 꼭 조금씩 넣으면서 간 맞추기. 다진 파와 당근, 그리고 선택 재료를 넣고 잘 섞습니다. 당근은 비타민도 많고 색도 예뻐서 추천파는 향긋함의 끝판왕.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담고 랩을 덮는데 꼭 너무 꽉 덮지 말고 살짝 구멍을 내거나 느슨하게 덮으세요. 전자레인지에서 계란찜 폭발하는 거 다들 한 번쯤 경험 있잖아요? 저도 한 번 펑하고 터져서 부엌이 난장판 된 적 있는데 그날 진짜 집에서 나가고 싶었어요. 육백 와트 기준으로 사 분 돌리고 한 번 꺼내서 숟가락으로 살짝 섞어준 후 다시 이 분 돌리면 끝. 중간에 섞는 이유는 골고루 익히고 촉촉함 유지하려고요. 계란이 너무 질척거리거나 물 같다고요?
그럴 땐 미리 계란을 잘 풀고 물 양을 줄이거나 오 분 돌리고 바로 꺼내서 랩 없이 일 분 정도 놔두면 적당히 익어서 딱 좋아요. 계란찜을 더 부드럽게 만들고 싶으면 마지막에 참기름 몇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고소한 향이 확 살아나요. 또 다진 김치를 조금 넣으면 얼큰하고 개운한 맛도 나는데 입맛 없을 때 딱입니다. 계란찜 조리하면서 옆에서 누가 저건 달걀 스파라건스냐? 하길래 그게 뭐냐고 했더니 전자레인지에서 폭발하면 그게 바로 달걀 스파라건스라고 하더라고요. 저 혼자 이거 듣고 빵 터졌어요. 여러분도 계란찜 만들면서 스트레스 받으면 이거 생각하시고 웃으면서 하세요. 건강 팁도 빼놓으면 안 되죠. 계란은 노년층 근육 건강에 정말 좋아서 꾸준히 먹으면 힘도 나고 피로도 덜해진답니다. 멸치 육수는 칼슘 덩어리라서 뼈 건강에 효과적이에요. 당근과 파는 눈 건강과 면역력에 도움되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죠. 여러분, 계란찜 만들기 어렵지 않죠? 전자레인지 하나면 십 분 만에 뚝딱! 무더위에 힘 빠질 때 이 간단한 계란찜으로 건강도 챙기고 입맛도 살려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 음식이에요. 여름에 딱 맞는 시원하고 새콤한 수박껍질 겉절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수박껍질. 그거 버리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많죠? 맞아요. 보통은 버리는데 오늘은 그 버리는 부분이 이렇게 맛있는 밥도둑이 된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 수박껍질 손질하기. 수박껍질은 단단한 겉껍질이 있는데 여기는 딱딱해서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초록색 딱딱한 껍질 부분은 잘 벗겨내고 하얀 속살 부분만 활용할 거예요. 이 하얀 부분은 아삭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어서 겉절이 재료로 딱이에요. 잘 손질한 수박 껍질은 얇게 채 썰어주세요. 너무 두꺼우면 식감이 딱딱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물에 한번 헹궈서 살짝 아린 맛을 빼주세요. 여기서 꿀팁, 물에 소금을 한 꼬집 넣고 오 분 정도 담가두면 수박 껍질 특유의 쓴맛이 훨씬 줄어들어요. 이 양념장 만들기. 여기서 반전이 등장합니다. 겉절이 양념장은 기본 고춧가루, 다진 마늘, 파, 액젓, 설탕, 참기름으로 만들지만 수박껍질 겉절이에는 매실청을 꼭 넣어줘야 해요. 왜 매실청 하실 텐데요. 매실청은 새콤달콤한 맛을 더해주면서도 입맛 돋우는 역할을 톡톡히 해줍니다. 또 하나, 고춧가루를 조금 줄이고 고추장 대신 고춧가루만 넣어 살짝 가볍고 시원한 맛으로 만들어 볼게요. 삼. 버무리기 and 맛보기. 이제 손질한 수박껍질과 양념장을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여기서 너무 오래 무치면 수박껍질이 물러질 수 있으니 양념이 잘 배도록 일에서 이 분만 가볍게 버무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잠깐 맛을 보세요. 음, 새콤달콤하고 아삭아삭한데 바로 이 맛이에요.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혹시 주변에 수박 껍질 겉절이 얘기하면 그거 진짜 먹어 라는 반응 많이 나오실 텐데요. 한 번씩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이거 진짜 맛있어 하면서 권해보세요. 그런 반응이 꼭 폭발할 거예요. 제 친구도 처음엔 뭐야, 수박 껍질이라니 하더니 한 입 먹고는 와, 이거 진짜 중독성 있네 이랬답니다. 사. 꿀팁, 비장의 무기. 냉장고에 넣고 차게 해서 먹으면 더 시원하고 맛있어요. 고춧가루 양을 조절해 입맛에 맞게 매콤하게도 순하게도 즐길 수 있어요. 마무리로 통깨를 톡톡 뿌려주면 고소함이 확 살아나요. 그리고 만약 좀 더 특별하게 하고 싶다면 다진 청양고추 조금 넣어 살짝 알싸하게 즐겨보세요. 오늘 수박껍질 겉절이 어떠셨나요? 쉽고 간단한데 반전 매력 가득한 요리죠. 여름에 건강도 챙기고 남은 수박 껍질도 버리지 않고 활용하는 똑똑한 방법이에요. 자, 어떠셨어요? 오늘 요리 세 가지 다 아는 음식인데 딱 한 가지 반전으로 맛이 확 바뀌죠. 요리는 어렵게 안 해도 돼요. 이런 소소한 팁 하나로도 매일 밥상이 새로워질 수 있어요. 마음 편하게, 입맛 돌아오게. 그게 바로 좋은 여름 밥상 아닐까요? 다음에도 더 쉽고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고맙습니다.